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짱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 관심이 많은 그 3기 신도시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3기 신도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좋아하는 허심탕. 네. <laughs> 허심탕하게 소장님께서 딱 한마디로 정해주세요.
<laughs>
3기 신도시 어떻게 저희 노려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아, 이걸 왜 이렇게 난감한 질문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난감하지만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거를 진짜 무주택자들, 네, 기다려야 하는 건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말이 많잖아요.
네. 아, 저는 굉장히 두렵습니다.
네.
네.
어떤 게 두려우신 거죠?
<laughs> 제가 사실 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지금 요구하시는 거잖아요.
<laughs> 네네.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 반대편에 계신 분들은 이제 막 이제 욕을 하거나 이제 저런 쓰레기 같은 뭐 이제 이런 댓글들이 달릴까봐 참 두렵긴 한데,
네. 네네네. 용기를 내세요, 소장님. 네. <laughs>
아, 예. <laughs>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3기 신도시는 실패할 가능성이 많은 도시다.
네. 진짜.
네.
저는 제가 지금 반대 의견을 쓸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요즘 막 입지 분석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네. 네, 네.
3기 신도시 보면 2기 신도시보다 솔직히 입지는 서울 접근성이 좋아가지고 괜찮다 이렇게 많이 분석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잘만 되기만 하면 괜찮은 거다.
네. 네.
왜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분양가도 지금 좀 그렇게 높지 않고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약간 기대를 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단번에 실패를 한다고 하시면 저항을 받으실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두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사실 지금 3기 신도시를 기대하고 바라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제 제가 이제 실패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거기에 대한 저항이 진짜 이게 지금 느껴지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사실 굉장히 좀 얘기하기 싫은 부분이죠. 저 같은 경우는.
네.
근데 이제 우리 예쁜 배짱이님이 <laughs> 얘기를 하시니까 <laughs> 저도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얘기를 하는데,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입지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죠. 입지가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예, 입지가 중요해요.
그쵸.
입지가 중요한데 입지보다 선행되는 요인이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부동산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입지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선행이 돼야 된다는 게 딱히 떠오르는 게 가격?
네. 네.
아니, 아니야. 딱히 떠오르는 게 없어요.
<laughs> 항상 부동산에서 가장 선행되는 거는 사이클입니다. 사이클. 이 신도시가 포함한 그 지역의 사이클이 지금 어느 시기에 이 신도시가 출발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가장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입지로 분석한다라면 사실 대부분이 강남을 기준으로 해서 강남 접근성이 얼마나 좋냐 이걸 가지고 이제 입지 분석을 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지금 창릉에 생기는 신도시가 고양 이제 1기 신도시, 1기 신도시 그리고 2기 신도시인 파주 운정에 얘네보다 훨씬 가깝잖아요.
네. 네.
그럼 얘가 이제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얘는 무조건 성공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예. 근데 그렇게 본다면 강남 접근성으로 따진다라면 강남 안에 있는 물건은 강남 접근성이 가장 좋은 거잖아요.
그쵸. 강남이니까.
네. 그러면 사실 강남에 있는 물건들은 절대 안 떨어져야 된다라는 이론이 성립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쵸. 강남 불패.
예. 근데 실제로 보면 강남에 있는 모든 물건이 안 떨어지기만 하고 계속 올랐냐?
음, 음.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게 네, 네, 네.
네.
그렇네요.
굉장히 먼 과거 일이 돼버려가지고 이제 가물가물할 수도 있는데 2009년, 10년부터 한 12년, 13년까지는 강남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맞아, 맞아. 얘기 들으면 그때는 거의 한 자릿수의 그런 가격을 했잖아요. 뭐 10억이 안 되는.
그럼요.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은마 아파트 막 얘 같은 경우도 높을 때는 12억, 13억까지 가다가 심지어는 한 6억, 7억대까지 많이 떨어졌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항상 등락이 있단 말이죠. 등락이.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등락을 고려한 어떤 이제 내 집 마련이나 아니면 투자를 하든 이런 거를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소장님 말씀대로 강남이 오르고 내리고 막 이렇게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결국 지금 보면 강남이 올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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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3기 신도시가 아무리 사이클이 중요하다고 해도 입지가 좋은 곳은 일단 잘 갖고 있어봐.
네. 네. 네.
이러면 이제 올라가지 않냐. 저의 생각은 그렇다는 거죠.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맹점이 있어요.
응. 또? 네.
네. 맹점이 뭐냐? 이거는 강남 같은 경우는 이미 다 갖춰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다 이제 뭐 기반 시설이든 뭐든 아파트들은 이미 기존에 다 있고, 그래서 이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그 올라가는 게 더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얘네들을 보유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선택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네. 응. 네. 네. 응, 응, 응. 네네.
그런데 신도시는 완전히 다릅니다.
또 달라요?
예, 신도시 같은 경우는 신도시라는 거는 조성, 토지 조성을 새로 하는 거거든요.
어떤 게? 네. 네.
싹 밀어버린다는 얘기.
네네네.
싹 밀어버리고 완전 허허벌판으로 만든 다음에 여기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세워가지고 여기를 갖춰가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도시가 완성이 되는데, 자, 보시면 신도시는 성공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뭐라고 해야 될까, 그 관건이 있는데 신도시가 완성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완성이 돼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시기에 따라서 이 신도시가 완성이 될 수도 있고 완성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아, 이게 한 번에 짠 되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이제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죠, 완성으로.
네. 그렇죠. 신도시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짧게는 5년, 길게는 뭐 10년 뭐 더 이상이 걸릴 수도 있거든요.
네네.
예를 들면 시기가 바닥권에서 막 시작하잖아요. 그럼 처음에 팔기 되게 어렵습니다.
네.
예, 그래서 막 미분양이 생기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그 대표적인 케이스들이 뭐 광교라든지 마곡, 예, 이런 데들 보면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초기에 다 미분양이 났었던 현장이에요.
네. 아, 그런 때가 있었군요.
예, 그래가지고 이때 광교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은 지금 광교가 입지가 좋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음,
얘 처음 팔 때의 평가는 어땠냐? 강남하고 너무 멀다, 실제로.
음,
그래가지고 분당보다 너무 멀기 때문에 여기서 출퇴근할 사람이 누가 있겠냐. 근데 이때 당시에 이미 신분당선은 예정이 되어 있었어요.
음. 아, 그런데도 그렇게 인식이 그렇게 됐었군요.
예, 그래서 너무 멀어서 여기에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 없을 거다라고 다들 그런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때 미분양들이 굉장히 많이 났어요.
네네. 음, 네.
근데 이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면서 미분양이 났던 거가 해소되면서 나중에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네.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죠. 그 다음 분양하는 것들이 분양가도 올라가고 그러면서 이 도시 분위기가 상승으로 가는 거예요.
네. 음,
처음에 시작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웠지만 사실 허허벌판에 아파트 딸랑 하나 생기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여기에.
네네. 그쵸.
누가 살고 싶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갖춰진 상황에서 여기를 들어가는 건 좋아하겠지만 문제는 이제 이 처음 할 때가 가장 싼 가격이라는 거죠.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점점 완성되어 가는 도중에 시장 상황이 좋아지니까 약간 속도가 붙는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관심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분양 열기도 더 늘어나게 되고 가격도 더 올라가면서 이 기반 시설들도 갖춰지는 게 순차적으로 쫙 되는 거죠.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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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반 시설이라는 건 항상 아파트가 어느 정도 팔린 다음에 이 사람들이 입주할 걸 예상해서 이제 상가도 들어오고 병원도 들어오고 백화점도 들어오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신도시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럼 이 상황이랑 좀 반대인 것도 있나요? 약간 그 완성이 좀 빨리 되는 광교 같은 데가 있고, 광교와 반대로 시장은 좋았지만, 네.
네. 네. 반대인 상황으로 있던 데가 대표적인 데가 바로 송도와 파주 운정 신도시 그리고 검단 신도시 같은 데들이죠.
음, 음, 아,
그 신도시들의 특징이 뭐냐? 굉장히 높은 사이클상, 그 지역의 사이클상 높은 지점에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 높은 시점에서 생길 때는 그래도 분위기가 달아올라 있기 때문에 분양이 이때는 잘 됩니다. 오히려 초기에 분양하는 건 잘 돼요.
네네. 그쵸, 그쵸.
예, 그래가지고 초기에 분양하는 건 막 피도 붓고 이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시간이 갈수록 꺾이는 거죠.
음.
주변에 이제 서울 같은 경우도 꺾여서 지금 이제 하락하는 게 나오고, 그렇게 되면 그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죠.
네.
그럼 그 다음에 분양하는 것들이 분양가도 올라가죠.
음.
처음에 분양했던 것보다 분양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청약 경쟁률이 낮아져요.
음.
그리고 미분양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반대의 상황이 생기는 거죠.
음. 음.
바닥권에서 시작하는 거는 미분양으로 시작해서 점점 점점 좋아지고 가격이 올라가는 반면에 뒤늦게 꼭대기에서 시작하는 거는 처음에 좋았다가 점점 점점 이게 분위기가 식어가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처음엔 피까지 붙었던 화랑이었는데 점점 경쟁률이 떨어지고 그렇게 미분양이 시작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게 되면 문제는 이제 분양을 막 이제 수천 채, 수만 채의 아파트가 이제 공급을 해야 되지, 분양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처음에 시작하는 건 잘 됐다가 오히려 뒤에 생기는 것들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여기서 미분양이 생기면 그 다음에 파는 것이 또 안 되거든요.
네. 그쵸.
네. 이게 이제 연쇄작용이 일어나거든요.
음.
그러면 미분양이 누적이 돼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심각한 상황이 되면 다음 예정됐던 아파트 분양이 포기되는 상황들이 생깁니다.
음. 그런 분양을 중단하게 된다는 상황인 거죠.
예, 분양을 안 하게 되죠.
아,
왜냐하면 건설사 입장에서 손해볼 게 확실하니까.
그쵸.
손해볼 게 확실한 거를 뭐하러 합니까? 그냥 뒤로 미루는 게 낫지.
그러면 계획했던 그런 뭐 완성돼가는 뭐 5년이라고 잡았으면 그게 점점 7년, 10년 이렇게 늦춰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빈 땅들이 아파트로 채워져야 될 빈 땅들이 있는데 이게 안 채워지는 거예요.
네.
분양이 안 되니까. 분양이 안 되고 계속 이걸 흘러가서 미분양은 누적되고 빈 땅이 생기고 이게 분양도 안 하고.
네. 음.
이게 하락하는 시점으로 가니까 도시가 생기를 잃어가는 거죠.
음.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송도도 아직도 빈 땅이 많고 이런 폭등장에서도 거의 안 오르기다시피 하다가 막판에 좀 올랐잖아요.
네. 예. 네. 예. 그렇죠.
그럼 네네.
막판에 오르고 기존에 옛날에 분양했던 거는 덜 오르고.
네네. 아, 그게 딱 그 영향인 건가요?
예, 요즘에 분양하는 신축들은 좀 올라가는데 옛날에 분양했던 것들은 굉장히 아직도 덜 오르는 것들이 많아요.
어, 음, 네네. 어, 그게 약간 그거랑 연관이 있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신도시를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분양을 받는다. 3기 신도시 분양을 처음에 분양받았던 사람들은 뭐 피가 붙는다고 좋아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점점 하락하게 되잖아요.
네네. 음, 음,
그럼 이때 꼭대기에 잡았던 사람들은 이게 하락 기간을 거쳐서 굉장히 이제 휑한 도시에서 살게 되고 그 침체된 분위기 속에서 이제 거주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도시에 대한 애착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떨어져요.
네네. 그러니까요. 지금 또 무조건 실거주해야 되고 그 기간도 늘어났잖아요.
예. 예.
네.
그렇게 되면 또 문제가 뭐냐? 기반 시설들이 잘 안 들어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니, 아파트가 꽉꽉 들어차야 이제 상가들도 들어와서 장사도 하고 하는데 빈 땅들이 있어요. 그럼 빈 땅 주변에 예정됐던 상가가 들어오겠습니까?
그쵸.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안 들어오잖아요.
네.
그냥 진짜 그 집중된 그 도시의 중심부만 상가가 딸랑 들어오고 조금만 외곽으로 가도 상가들이 안 들어오게 돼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도시가 정말 휑해지는 거예요.
음.
그럼 말씀대로 그렇게 쭉 갖고 있어도 그렇게 올라갈 상황은?
안 되는 거죠.
네.
실제로 이런 횡한 도시가 어떻게 올라갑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신도시라는 건 꽉 차가지고 완성이 된.
음, 음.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상상하는 게 이미 이제 완성된 도시들을 보고 예, 그런 상상을 하는데 과정을 생략해 버리는 거죠.
<laughs> 네네. 네네.
이 과정이 언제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신도시는 그래서 강남 같은 경우는 떨어지는 걸 경험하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 있지만 신도시는 떨어지는 걸 경험하면 신도시가 중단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그 완성된다는 게 중단된다는 건 또 생각 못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그 상상을 다 완성이 되는 걸로 무조건 다 지어야 되는 걸로 생각하지만 강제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약간 시작이 반이다 해서 시작만 되면 이제 순탄하게 될 거다 이렇게 좀 긍정적인 생각만 했는데 네, 시장 상황에 따라서 중단이 되고 그게 내 계획대로 그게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음,
<laughs> 네. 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거는 뭐냐. 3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시점이냐. 바닥권이냐. 아니면 꼭대기냐.
음, 음, 네, 그렇죠.
판단을 했을 때 바닥권은 절대 아니죠. 네, 바닥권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판단했을 때 꼭대기, 사이클의 거의 꼭대기, 꼭 완전 꼭대기가 아니어도 꼭대기에 근접한 상황이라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럼 이게 신도시가 완성되려면 최소한 5년 내지 뭐 7년, 10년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반드시 하락, 변곡점을 맞아서 하락할 가능성에 포함될 시간이 들어간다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시작은 기쁘게 시작할 수 있으나 네, 그 과정이 좀 순탄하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래서 저는 3기 신도시가 실패할 가능성이 많은 도시라고 입지를 감안하더라도 이런 분석을 내리는 게 바로 제일 중요한 시기가 신도시가 시작하는 시기가 거의 꼭지점에서 시작한다.
네, 네, 네. 음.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3기 신도시를 딱 봤을 때 다들 입지 분석만 하고 이런 뭐 GTX나 뭐 이런 호재 같은 것만 다 정리를 쫙 해서 어떤 게 제일 좋다 순위를 딱 나열했는데 그거에 앞서는 이 시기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는 또 새삼 또 알게 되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거는 뭐든지 사이클의 어떤 시기에 따라서 이 물건의 방향성도 달라진다.
음, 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클의 시기를 굉장히 잘 봐야 되는데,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3기 신도시는 거의 꼭지점에서 시작한다.
음,
이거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진짜 뭐 정말 바꾸자 하는 사람이라면 타이트하게 보시는 게 좋죠.
음, 네. 또 마냥 신축이고 또 신도시라고 좋은 게 아니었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론이 굉장히 저는 많이 잘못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기존에 그냥 뭐 사람들이 다 인정할 만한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하는데 그 과정 이런 게 생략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laughs>
예, 그런 거를 좀 상세하게 알려줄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데 지금까지 그런 분들이 없었죠.
그니까요. 네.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잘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네. 사실 이제 이 영상 보고 욕할 분들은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예.
네네.
근데 이제 저는 그걸 각오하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게 맞다가 아니라 이럴 수도 있다.
예. 그렇죠. 아니, 이럴 수.
이런 한쪽의 견해를 그냥 얘기하시는 걸 생각하시면 되죠.
<laughs> 네, 네, 네.
네. 내가 맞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네. 그러니까 욕하는 분들은 제가 이제 우리 배짱이님이 얘기하셨던 대로 제가 이렇게 되길 바라는 사람이 아니에요.
네, 그렇게 따뜻하게 네.
예, 되길 바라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는 명심해 주시고, 저는 객관적으로 그냥 제가 아는 이론으로 이런 상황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를 그냥 제 이론을 얘기하는 것 뿐이지 제가 3기 신도시가 망해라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
네네네. 네네. 네. 네. 네네.
예.
네네네. 다.
여러분들 그걸 착각해가지고 막 그 당위성을 막 주장하시는데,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네. 그렇게 안 보셨을 거예요.
저는 거기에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굉장히 여린 사람이거든요. 예.
맞아요. 네.
상처받지 않게. 제가 여러분한테 본의 아니게 어떻게 보면 상처를 주는 행위가 이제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저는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았으면, 예, 이런 바람을 좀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욕 얻어먹을 거.
네네.
사실 저는 이 얘기 안 하는 게 낫죠. 사실 제가 뭐 3기 신도시를 가지고 있어서 뭐 팔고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예, 저랑 전혀 관련이 없는 겁니다.
네네네.
그래서 안 하는 게 사실은 나은데,
네. 아니, 보시는 분들도 다 이제 느끼실 거예요, 이게.
네,
네, 진정성을 가지고 한 말씀이시라는 거.
두렵긴 합니다.
네, 두려워하지 마세요.
<laughs> 네.
네. 네, 따뜻하게 봐주실 거예요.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네.
<laughs> 네, 오늘 시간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